배르니 티비.
배야.
야, 배르니 따라가야지. <clears throat> 오, 백화도. 아, 나 백화도 자신 없는데. 우리 팀원들이 잘해주실 거라 믿습니다.
내가 지켜줄게.
<clears throat> 오케이.
오케이.
든든하고요. 어, 벌써 내려.
어, 히- 조금 미안. 힘들 것 같다.
<laughs> 오케이. 야, 진짜 대박 많다.
깜짝이야. 왜 이렇게 치열해?
조심. 우리는 존버 타고 있자. 좀 사람이 없어지면 <laughs> 그때 끼어들자.
<laughs> 어,
<clears throat> 아, 참치님. <clears throat> 딴 데 가시려나? 오케이. 달려.
오케이.
달려, 참치님. 발소리. 사람. 아니네. 보시다.
안녕하세요. 어이, 대화 좀 하려고 그랬는데 총을 쏘시네. 한 명 더. 나이스.
오늘은 킬 포기했다.
<laughs> 와, 뭐야.
I got supplies.
와, red zone.
I got supplies.
<laughs> 트레이닝복. 트레이닝복. 아, 이거. 상어도 핵귀여워.
I got supplies.
어, 같이 간 거 아니었어? 뭐야, 뭐야, 사람 있나 보다. 봇인가? 뭐지, 사람인가? 로봇인가? 어디, 어디 가실? 오케이. 좋아, 자연스러웠어.
쇼 보여준 건가? 쇼.
옆돌기.
이건 앞돌기.
어어어, 오케이.
오케이. 잠깐만, 우리 쏘는데?
우리 쏜다. 우리 쏜다.
쟤들은 사람이네.
쟤 죽이러 갈까?
잡으러 갈까?
어, 오케이, 잡자.
오케이.
왔다. 이쪽으로.
안 돼! 안 돼! 헐.
괜찮아, 한 명 기절이야. 지금 살리고 싶으면 다 치러. 오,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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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
저기요. 어, 사람. 버스. 칠십오. 아, 한 대. 일단 나 폭탄 깔고. 연막탄 안에도 있을 수도. 아, 연막? 응. 연막으로 한 명 가는 중. 붙, 붙, 붙을게요.
오케이. 아, 저거 내 킬인데.
까비.
다른 팀인가 보다.
집 안에 들어갔나? 어디다.
타라. 어, 나이스.
킬. 조심. 쟤네 우리 받고.
한 대.
Enemies ahead! Help!
총알. 나이스.
아, 왜 두 대 맞고도 안 죽지? 삼 초 피인가? 우리가 이겼네. 쟤들 둘이고 우리 네 명이고. 뛰려고 연막 간다. 연막 안으로 한 명 들어갔고. 한 명 기절. 나이스! 제어가 배하.